너네 안 추워?
우와, 미쳤다. 아, 좀 들어오라고 문 열었을 때.
이 나오는 배경화면 같지 않아?
밥을 우리가 그만 처음 먹어봅니다.
와. 하면서
양념이 참 특이하다. 정말 누구시는 보시나요?
여러분 갑자기 안녕하십니까, 호자까야입니다.
좋았답니다.
저희는 캐나다 워홀 3개월차 부부이고요. 한국으로 돌아가기 전에 몬트리올 여행 왔습니다. 오늘은 2일차입니다.
확실히 다들 좀 불어를 쓰고요. 영어로 말해도 조금 어허? 이렇게 하더라고. 그래서 조금 기죽었지만 오늘 또 가보겠습니다.
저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제가 추천받은 곳입니다.
필터링 내린 커피라고 들었는데 새콤하고 아, 커피 원두 진짜 좋은 거 쓰네. 달라요 진짜. 근데 가격이 저렴해요. 1,000원 이내입니다.
여기 맞지? 여기입니다. 와, 사람 진짜 많다. 와, 샌드위치 하나가 나왔습니다. 고기가 굉장하고요. 머스타드가 발라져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오리고기였네요.
아,
Thank you very much. 혹시 푸틴 좋아하세요?
처음 먹어봅니다.
와, 처음 먹어보는 푸틴. 맛있나? 이게 훈연시킨 거고, 훈연시킨 거.
처음 먹어봤는데 되게
바삭하면서
양념이 참 특이하다.
이렇게 to-go 박스도 지금 준비해 주셨고요. bill도 이렇게 받았습니다. 37달러 정도 나왔네요. 음료수까지 해서 하니까 까지 하면은 한 40달러 정도 내외가 나올 것 같네요.
땅하네.
개인적으로 진짜 오리인데도 맛있었다. 오리여서 맛있었고
짜지 않아서 좋아.
또 간도 안 세고 그래서 너무 만족스러운 식사였습니다. 자, 다른 사람들, 한국인들이 많이 추천하더라고요, 여기를. 1928년도에 만들었다고 하니까 거의 100년 되고 있어요.
거의 100년 됐네.
몬트리올에서 제일 유명한 베이글집에 놀러 왔습니다. 저기 보시면 화덕에 베이글을 굽고 있죠. 아, 이게 뭐냐? 아, 이거 자석이네. 냉장고 자석. 이거의 용도를 모르겠어요. 이건 1957년에 만들어졌다네.
하키퍽.
아, 하키? 아, 하키 퍽이구나. 역시 하키에 진심인 나라. 은행이었는데 지금은 은행 업무도 하지만 카페도 하는 곳으로 바뀐 크로우 카페입니다. 없어? 와, 앉을 데가 없네 지금. 아쉽게도.
팁 좀 내라. 동전 있나? 없나? 스트로베리 크림치즈를 발랐어요.
맞아요.
일단 베이글이 엄청 고소하고 담백하면서 맛있다.
음. 아?
야외. 너네 안 추워?
우와, 미쳤다. 아.
어휴, 한 바퀴 돌았다.
우와. 우와, 진짜 크다.
들어가자.
아, 지금 비 오라고 문 열었을 때.
풍이가 축 처졌어.
뭔가 우리의 모습 같대.
어젯밤에 과로했나봐. 와, 대왕문어를 잡아놨네. 빨판 하나로 이게 타코야끼 몇 개를 만들 수 있다는 그 대왕문어잖아. 너 대단하다. 옆으로 걷고 너 털 많다 너. 해파리 울음소리가 뭔지 알아? 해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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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파. 버섯 같다, 가까이서 보면. 어디 나오는 배경화면 같지 않아?
안녕.
가오리 댄스입니다. 헉, 얘 봤어? 가오리 댄스?
오.
오, 안녕, 반가워. 가오리 댄스.
아, 바로 우리가 주나 보다.
우와.
오, 그거 뽀뽀하겠다.
반가워, 가오리야.
우와, 힘 세다. 계속 이렇게.